세기 은으로 아데미의 신상 모형을 만들었다 그러죠. 그래서 여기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데미의 신상, 우리 보았던 그런 거, 그걸 은으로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팔아서 굉장히 벌이를 많이 했다는 얘기예요.
16절.
얘기고.
그가 그 직공들과 그러한 영업하는 자들을 모아 이르되 여러분도 알거니와 우리의 풍족한 생활이 이 생업에 있는데
예, 맞아요.
이 바울이 에베소뿐 아니라 거의 전 아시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을 권유하여 말하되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은 신이 아니라 하니 이는 그대들도 보고 들은 것이라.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여기까지 또 잠깐 또 제가 잠깐 좀 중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두아디라에 갔을 때도 길드가 있었잖아요. 여기도 이제 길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은세공업자들의 길드. 그래서 그런 영업하는 자들을 다 모아서, 조합원들을 다 모아서 그들을 충동하는 거죠. 선동하는데 뭐라 그러냐면, 우리가 이걸로 인해서 굉장히 풍족한 생활을 누리고 있는데, 근데 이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와가지고 지금 뭐라 그러냐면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은 참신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니, 우리가 지금 이런 영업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하는 일들도 의미가 없고 천하해질 위험성이 있다. 그러면서 그뿐만 아니라 큰 여신 아르테미스 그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두렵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분노가 가득하여서 뭐라 그러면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말씀드린 것처럼 에베소의 수호 여신이 누구였다고요? 아데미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자, 29절부터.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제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말라 권하더라. 사람들이 외쳐 어떤 이는 이런 말을 어떤 이는 저런 말을 하니 모인 무리가 분란하여 태반이나 어찌하여 모였는지 알지 못하더라. 유대인들이 무리 가운데서 알렉산더를 권하여 앞으로 밀어내니 알렉산더가 손짓하며 백성에게 변명하려 하나 그들은 그가 유대인인 줄 알고 다 한 소리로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2시간이나 하더니 서기장이 무리를 진정시키고 이르되 에베소 사람들아, 에베소시가 큰 아데미와 제우스에게서 내려온 우상의 신전지기가 된 줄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쫓아오면서 시끄럽고 2시간이나.
이 일이 그렇지 않다 할 수 없으니 너희가 가만히 있어서 무엇이든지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 신전의 물건을 도둑질하지도 아니하였고 우리 여신을 비방하지도 아니한 이 사람들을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일 데메드리오와 그와 함께 있는 지팡이들이 누구에게 고발할 것이 있으면 재판 날도 있고 총독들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오늘 아무 까닭도 없는 이 일에 우리가 소요 사건으로 책망받을 위험이 있고 우리는 이 불법 집회에 관하여 보고할 자료가 없다 하고 이에 그 모임을 흩어지게 하니라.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바로 이렇게 사람들에게 선동당해서 사람들이 이제 막 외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29절 말씀 보면 온 시내가 요란했다. 이 에베소 온 시내가 요란해서 바울과 함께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다고를 붙들어서 일제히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갔다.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갔다 그러죠. 어딥니까? 여기에요, 여기. 바로 여기가 바로 연극장이죠. 그래서 이 야외 극장으로 사람들이 몰려 들어갔습니다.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그래서 이제 바울도 따라 들어가려고 그럽니다. 근데 여기에서 지금 제자들이 막 뜯어 말립니다. 당신 바울 사도님께서 지금 들어가시게 되면 큰일 당하십니다. 큰 당하니까 제발 좀 참으십시오라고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고, 관리 중에서도 이게 바울이 여기에서 두란노 서원을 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을 보냈으니 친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바울의 친구들은 어떤 이들이 그에게 뭐라고 얘기하면 연극장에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오히려 악화시키니까 들어가지 말라라고 이렇게 권을 하죠. 그래서 이제 그 사도 바울이 억지로 이제 들어가는 거를 절제를 합니다. 모인 사람들이 막 이런 말하고 저런 말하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 하는데 무슨 말을 하는지 자기들이 태반이나 왜 모였는지를 알지 못하는 가운데서 이제 군중 심리에 의해서 막 움직이고 있습니다. 감정이 막 격해져 가지고 그때에 이 알렉산더가 나와서 이제 백성에게 변명하려고 했을 때 그 군중들이 다 뭐라고 했습니까? 에베소 사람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기를 몇 시간이나? 2시간이나.
2시간이나.
2시간 동안이나 막 외쳐댈 수 있겠어요? 얼마나 감정이 격앙됐겠어요? 그런데 이 서기장이 이제 비로소 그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들이 무슨 도둑질한 것도 아니고 아데미 여신을 비방한 것도 아닌데 이 사람들을 지금 너희가 붙잡아 왔으니 만약에 너희가 고소할 일이 있으면 재판날도 있고 총독부도 있으니 피차 고소할 것이요. 39절 만일 그 외에 무엇을 원하면 정식으로 민회에서 결정할지라. 민회가 나오죠? 민회는 어디일까요? 아까 저 위에 우리 오데온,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저희가 성경을 읽으니까는 이 사도행전 말씀이 지금 우리가 보았던 에베소시하고 이렇게 그 아구가 이렇게 맞아 떨어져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민회에서 저 위에서 결정할 일이지 지금 이렇게 너희가 모여서 막 군중 심리에서 막 외친다고 뭐가 되는 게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해산하고 그 모임을 흩어지게 했던 것. 저희가 바로 여기.
그래서 지금 아쉽게도 보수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안으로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만 바로 이 여기가 지금 에베소에서 이 소아시아 쪽에서 가장 커다란 그 야외 연극장입니다. 야외 연극장이고 아마도 이제 여기 한 2만 5천 명 정도를 수용할 수 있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에베소의 그 당시에 인구는 최소한 몇 명이었을까요? 25만 명이었다. 25만 명 이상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추정을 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바로 그 장소가 바로 여기.
저 안 보이는 저쪽까지 있어가지고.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마터면 이제 봉변당할 뻔했는데 사도행전 우리가 아까 읽었던 그 말씀의 배경이 되는 것 바로 이곳입니다. 우리
펼쳐지긴 하네.
그러니까 얘기해
뭐가요?
뭐가?
아, 아.
아.
이렇게
60%